그러면 파일 병합하기는 이제 쉬워지죠. 이 경로에 해당 워크북이 있으니까 워크북에 해당 시트의 내용을 가져다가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 되겠죠. 날짜에 맞는 걸 찾아서요. 여기까지 하면 파일 선택까지 끝났습니다. 선택 끝났고, 이번에는 파일 병합으로 가겠습니다. 파일 병합. 병합하려는 것에 이름을 자주 쓰겠죠. 그래서 여기를 with문을 하나 처리해 놓겠습니다. Workbooks의 현재의 이름이 파일 취합이죠. 파일 취합 1이네요. 파일 띄우고 띄워서 취합 띄우고 1 이렇게 이름을 써주고요. 점 워크 시트에 s 점 우리가 파일에 들어있는 파일을 보면 종합 불출 현황이죠. 종합 불출 현황. 그래서 여기는 종합 불출 현황이라고 쓰겠습니다. 종합 불출 현황이라고 쓰고요. end with문 여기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일이 어디까지가 저장이 되는지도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우리 파일이 이렇게 마지막에 저장된 곳에 넣고요. 또 여기까지 채워지면은 다음 파일은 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야겠죠. 그래서 맨 마지막이 어딘지를 알아야 되니까 그 마지막을 찾기 위한 코딩이 좀 필요합니다. 마지막 입력된 위치라고 하나 쓰고요. 여기다가 점 cells 점 rows 점 count에 콤마 두 번째 하면 되겠죠. 두 번째, 첫 번째도 뭐 관계없는데 두 번째로 할까요? 첫 번째로 되겠네요. 첫 번째에 점 end xlup 갈로의 점 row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뭐 기본적인 공식처럼 사용하는 거잖아요. 공식처럼 이렇게 놓고 여기는 처음 쓰는 변수가 나왔으니까 dim 마지막 입력된 위치 복사를 하셔서 여기는 as integer겠죠? integer. 파일이 뭐 행수가 많으면 또 long으로 선언하셔야 되는데 저는 이제 integer라고 그냥 해 놓겠습니다.
for문이 하나 들어가서 i는 0 to me점 우리가 만든 파일의 이름이 선택할 경로죠. 경로에 list count count에 마이너스 1 해야겠죠. next 써주시고 여기에 예를 들어서 두 개의 파일을 선택했다면 첫 번째 경로, 두 번째 경로 들어갔죠. 그 경로 수만큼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작업을 하는 거죠. 첫 번째 경로 가지고 들어와서 작업을 하고요. 두 번째 경로 가져와서 또 작업해서 끝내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해당 파일을 열어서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set wb는 workbook, workbook 줄임말입니다. 애플리케이션의 workbook 점 오픈, 오픈 파일 열겠습니다. 썼고요. me점 여기에 리스트가 맨 마지막에 되죠. 파일 경로에 첫 번째 리스트, 첫 번째 리스트, 두 번째 리스트 들어가야 되니까 i겠죠. i에 있는 경로가 들어가고요. 두 번째 set은 이 워크북에 대해서 워크시트가 있죠. 그래서 WS는 역시 여기는 WB, 네, 위에 거 WB의 워크시트, 해당 워크시트가 이름이 불출 현황, 그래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우리가 파일을 한번 열어볼까요? 지금은 종합 불출 현황인데 개개인 파일은 불출 현황이라고 이름 붙일 예정입니다. 여기 이름은 불출 현황입니다. 불출 현황 이렇게 쓰고요. 마찬가지 메뉴에는 번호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번호, 날짜 뭐 이렇게 들어갈 건데 여기를 복사를 해서요. 이렇게 누르면 되겠죠. 개개인이 작성한 거. 그 다음 저장하고요. 두 번째 파일에서 여기다 넣고요. 여기는 같은 이름으로 불출 현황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불출 현황이라는 워크시트까지 왔습니다. 자, WB, WS 했으니까 역시 여기다가 선언을 해야겠죠. DIM, WB, as 이거 워크북이죠. 워크북, DIM, 워크시트입니다. as worksheet 라고 주고요. 그리고 i가 있죠. Dim i as integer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여기까지 파일이 이제 코딩이 됐고요. 파일의 마지막이 몇 행까지 들어간지도 알아야겠죠. 여기는 지금 이제 취합하는 파일의 마지막 위치인데 취합하는 파일의 마지막 위치가 아니라 우리가 가져오는 개개인의 파일의 위치를 또 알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넣어서 여기는 마지막 개인별 마지막 입력된 위치. 기네 글자가. WS가 되겠죠. 열었던 파일이죠. 이 열었던 파일의 워크시트에 cells 역시 row 그러니까 WS 이 시트의 워크시트에 rows count의 첫 번째에 and 마지막 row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 마지막 행까지도 가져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도 역시 올라가서 여기다가 콤마 찍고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제 거의 마지막이네요. 여기다가 for문을 하나 더 넣어야겠죠. ii는 첫 번째부터 파일을 가져와야 되니까 맨 위쪽은 번호라든지 이름 항목들이 있으니까 여기에 제목들 있죠. 그러니까 두 번째 걸 가져와야겠죠. 두 번째부터 to 어디입니까? 제일 마지막으로 입력된 위치까지 파일을 가져오면 됩니다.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고 next 그리고 ii는 추가됐으니까 역시 여기다가 하나 콤마 찍고 ii 하시에 뒤에 넣으시면 됩니다. 우리 날짜 기준으로 가져올 거니까 날짜부터 일단 가져와야겠네요. 그래서 날짜 비교하는 부분, 일단 비교하는 부분 날짜 임시라고 하나 쓰고요. 는 여기는 비교해야 될 거를 가져와야 되니까 어떤 겁니까? 여기서 여기죠. 요거 해당 날짜 복사를 해서 넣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가져오려고 하는 것과 그 개개인의 파일에 있는 날짜와 비교를 해서 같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 밑에 내려와서 else and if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그러면 날짜 임시를 가져와야겠죠. 개개인의 그 워크시트에서 날짜 임시, 여기는 워크시트, 우리 워크시트 있죠? 여기 개개인의 워크시트 안에 cells 괄호 i 콤마 날짜가 두 번째 있죠? 날짜가 두 번째 있습니다. 날짜가 두 번째 있죠. 예, 내용을 쏙 가져오면 되겠죠. 자, 날짜 임시라는 건 여기다가 추가를 해야 되는데요. 메뉴에 dim 올라가서 여기다가 쓰면 되겠네요. dim. 이거는 간단하게 string으로 비교해도 관계없으니까요. string. 그래서 가져오고요. 해당 날짜가 같다 했을 경우는 거기에 있는 파일을 가져오면 되겠죠. 어디입니까? 점 찍어서 현재의 취합 워크시트죠. 취합하는 워크북의 워크시트. 점 CELS에 우리가 맨 마지막으로 입력된 위치가 여기 있죠. 마지막 입력된 위치 여기에다가 넣습니다. 콤마 1 괄호에는 번호를 다음 걸 채워내야 되겠죠. 지금 A열 같은 경우에는 2가 제일 크죠. 그 max라는 함수 사용을 하셔도 되겠네요. 그럼 어플리케이션 가겠습니다. 어플리케이션 여기 좀 기니까 여기는 번호라고 하나 쓰고요. 다가 번호는 어플리케이션 점 worksheet function에 가면은 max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max 가장 큰 거 찾는데 현재 워크북에 range range 어디입니까? A열이죠. A열에서 가장 큰 거에다가 어떻게 합니까? 더하기 1을 하면 되겠죠. 더하기 1을 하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2니까 이제 3이 되겠네요. 3을 여기다 쏙 집어넣는 거죠. 번호는 여기다가 하나 추가할까요? 번호 이렇게 추가하고요. 해당 날짜를 가져옵니다. cells 괄호 역시 마지막으로 입력된 위치에다가 콤마 두 번째죠. 두 번째에 여기는 날짜를 가져옵니다. 날짜. 날짜니까 위에서 가져온 게 있죠. 날짜 임시가 있으니까 날짜 임시에 있는 것을 가져오면 되고요. 점 두 번째 CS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제 세 번째죠. 그대로 복사를 해오겠습니다. 복사를 해와서 하나 놓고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넣어서 첫 번째가 구분이고 부품명이죠. 여기는 구분.
부분이니까 WS.CLS 똑같은 위치겠죠? 그래서 여기는 II, 세 번째죠. 세 번째가 들어가고, 역시 여기도 WS.CLS에 II, 네 번째 걸 가져옵니다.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 첫 번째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기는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이렇게 가져오겠죠. 그리고 첫 번째 값을 이렇게 해서 이제 넣었습니다. 넣고 나면은 그 다음 칸 한 칸 내려와서 그 다음에 넣어야겠죠. 넣고 또 내려오고 내려 넣고 넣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마지막 입력된 위치에다가는 마지막 입력된 위치에 플러스 1을 하나 카운트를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한 칸 한 칸 한 칸 내려오겠죠. 내려오면서 또 올라가서 빙글빙글 순환하겠죠. 이 열었던 워크북을 닫아야 됩니다. 자, 닫는 거는 열었으니까 오픈 있으니까 close가 있겠죠. CLOS close 있습니다. 이걸 닫아주시면은 끝난 거죠. 이왕이 끝났다라고 하면은 여기에 끝났다라는 메시지 하나 띄워주면 좋겠어요. 메시지 하나 띄우기 위해서 여기 좀 멀리 떨어져 있네요. 좀 맞춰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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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으니까 여기다가 메시지 box 파일 병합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하나 넣어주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닫아야죠. 여기 뭡니까? 사용자 정의를 폼을 닫습니다. 사용자 정의 폼 닫는 거 unload죠. unload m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내용을 좀 지우고요. 저장을 하고요. 5월 1일이었으니까 2020-05-01이었나요? 1, 9, 파일 선택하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선택해서 확인 누르시고 파일 병합 클릭하겠습니다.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확인 완료. 그러면 이 값이 이렇게 나오는데 맨 위에부터 그냥 아예 덮어버렸네요. 그러니까 더하기 1이 하나 뭔가 빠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